공비가 실수이고 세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에 대한 어, 값을 알려준 등비수열이 있고요. 어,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에스 칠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칠이 무엇냐고 물어봤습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A 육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에서 R을 몇 번? 음, 세 번 이렇게 한 놈이라 할 수 있어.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이렇게 네 개가 있었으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R의 세제곱만큼 곱해진 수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구분의 삼십이는 십이 곱하기 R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R의 세제곱은 구분의 삼십이 곱하기 십이분의 일이 돼서 음, 사, 팔에 삼십이, 사, 삼십이가 되니까 결국 이십칠분의 팔, 삼분의 이의 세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공비 R은 삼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을 또 찾아야죠. 음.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지금 여섯 번째 항, 음, 세 번째 항을 이용하자. 자, 에이 삼은, 에이 삼은 A 곱하기 R의 제곱이죠. 근데 에이 삼이 십이였고 A는 음, 첫 번째 항, 그 다음에 R이 삼분의 이니까 제곱을 하면 구분의 사가 되겠지. 그래서 저거 계산해 보면 넘어가서 사분의 구니까 음, 스물일곱이 나옵니다. 에스 칠, 자, 자, 에스 칠은 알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R 상관없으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일 마이너스 R분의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하고요. 일 마이너스 R의 칠 제곱, n이 칠이니까 얘가 에스 칠이죠. 그럼 여기 얘가 삼분의 일이고 여기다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해주면 결국 어, 팔십일 바로 팔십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칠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분배하면 팔십일 마이너스, 자, 팔십일이 삼의 네 제곱이니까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칠 제곱 분의 이의 칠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그럼 얘 약분하면 어떻게 돼? 네, 약분하면 결국엔 팔십일 빼기 하고 이거 약분하면 삼의 세제곱 어, 이십칠 분의 이의 칠 제곱 백이십팔이 됩니다. 음, 이의 오, 육, 사 이렇게. 요게 에스 칠이야. 근데 문제에서 에스 칠 마이너스 이십칠 분의 칠을 구해달라고 하니까 결국 팔십일 마이너스 이십칠 분의 백이십팔에서 이십칠 분의 칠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정리, 얘 팔십일이고요. 빼기로 묶으면 이십칠 분의 더하기니까 어떻게 돼? 백삼십오가 되는 거야. 근데 공교롭게도 이게 약분이 되네요. 그죠? 이렇게 옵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찾는 값은 몇이었다? 팔십일에서 오를 뺀 칠십육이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